평택에 많은, 예, 이슈가 있잖아요. 개발 뭐 삼성 반도체라든가 뭐 사통팔달이라든가 브레인시티라든가 뭔가 굉장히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고 외지에서 들어오는 투자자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그리고 인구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어쨌든 미분양이 날 때는 나고 될 때는 되고 하는 와중에 여기 가재지구에서 아파트 분양한다고 얘기가 들어왔습니다. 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 가재지구가 이제 요렇게 개발이 돼요. 요렇게, 예, 요렇게 아파트 하나, 둘, 세 개인데 요게 풍경채가 들어간답니다. 제일 풍경채가 일, 이, 삼 해가지고 요번에 이제 이가 먼저 분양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위치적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예, 삼성전자 앞에, 예, 아이파크 맞은편에 공단 끼고, 예, 뭐 여기 세 개 단지인데 요번에 천백 세대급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천백 세대급으로. 요거는, 어, 평택시청 공지가 떴어요. 이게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 고시 해가지고 주택법 뭐 해가지고, 어, 가재주교의 이 블럭 해가지고 뭐 제일풍경채인데, 어, 씨지주택 뭐 해가지고, 어, 이 블럭에 총 몇 세대 이렇게 나옵니다. 천백오십 몇 세대였는데, 음, 천백오십이 세대 열두 개 동, 어, 이십육 층에서 이십구 층, 뭐 지하 이 층에 해가지고 문의를 해보니까 오월에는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여기는 지금 풍경채에서 일, 이, 삼 블록을, 어, 다 분양 예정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팔십사 타입과 백삼 제곱미터예요. 그래서 대부분이 국평으로 이루어집니다. 팔백십구 세대에다가 백육십이니까 뭐 거의 뭐 오분의 사가 다 국평이에요. 팔십사 타입, 에이비 타입. 그래서 위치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어떠냐. 네. 위치적으로 봤을 때 고덕 바로 넘어지면 코앞이고 출퇴근하기 좋으니까 숙소 수요는 있겠다. 그죠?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뭐 출퇴근하고 했을 때 요 고덕 안에 있는 아파트가 이제 가격적으로다가 요 분양가가 얼마에 나올지 모릅니다. 분양가가 얼마에 나올지 모르는데 가격적으로다가 여기 좀 부담되면은 그나마 신축 쪽인 이런데, 그리고 나중에 뭐 여기 석정 파크드림 있죠? 예, 석정 파크드림 어딨어? 예, 석정 파크드림이나 뭐 이런 데 있죠? 그런 데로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하나 눈여겨볼 게 여기 이제 어, 가재지구 도시개발구역 위에도 여기가 이제 예정이 돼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도. 예. 뭐 가재 이지구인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럼 요게 그냥 단순히 봐도 브레인시티하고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덩어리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예전에 이제, 어, 이게, 이게 한 덩어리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전원 생활을 하든 뭘 하든 뭔가 할 때 요런 데 어디 껴안겨 있어라 이런데, 예, 비싸도 그럼 나중에 자식들 좋아할 거다라고 해드렸는데, 여기가, 예, 어, 가재지구가 이제 하면서 여기 하나 더 하면은 여기가 이제 하나 더 들어가면은 이게 브레인시티랑 거의 붙거든요. 예, 붙어요. 그럼 이게 이제 도로가 어떻게 이제 뚫리겠죠 또? 예, 뚫어야겠죠. 뚫리고 해서 고덕 접근성이 좋아지면 고덕하고 이제 삼성전자의 컴파스 찍고 컴파스 찍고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동그랗게 그려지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예. 중간에 여기가 다 아파트로 메꿔지면 그때는 얘기가 틀려진다. 구시가지에 있는 이 오래된 아파트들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신축 신축 연결이 되면 그때 가재지구를 다시 봐야 한다. 이, 이 삼성전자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컴파스 찍고 봐야 된다. 예. 뭐 인프라나 뭐 이런 거는 어, 일단은 제끼고라도. 예. 왜냐면은 이 함박산 공원과 시청과 이 중심이 여기란 말이죠. 그럼 이게 이제 파동이 일어나는 것과 지제역에서 일어나는 파동과 이 그 삼성 반도체에서 일어나는 이 파동 이런 것들이 다 틀릴 테니까. 근데 여기가 이제 분양을 하는데 그게 이제 홈페이지 보면 이렇게 나와요. 예, 뭐 어쩌고 저쩌고 제일풍경채 이 블럭 사업 개요 이렇게 하면은 아파트 조감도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거든요. 천백오십이 세대. 그리고 여기가 장점이 지제역이랑 가깝다는 거죠. 여기 홍보센터 들어가 보시면 준주거지 내 생활 편의시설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요것도 제가 단톡방에, 단톡방에 이제 올려드릴게요. 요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요 풍경채 이 블럭이 위치적으로는 그렇다. 예. 수요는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게 이제 이 블럭, 삼 블럭, 일, 이, 삼 블럭이 다 되면은 세대수가 한 삼, 사천 세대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이게 다 되면 이게 네, 한 삼, 사천 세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뭐 나름 여기가 또 뭔가 좀 활성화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알고 계셔라 라는 얘기 드립니다. 예.